그 허리 아플 때요. 미국에서 허리 아플 때 약국에 가셔서 바로 사실 수 있는 약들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. 근데 먹는 약은 사실 좀 뻔해요. 어, 타이레놀 아니면 아이부프로펜, 뭐 애드빌, 나프록센 이런 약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거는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익숙해 하시기 때문에 그 바르는 약이나 붙이는 약, 약간 이제 보조로 쓸 수 있는 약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는 근데 사실은 또 이제 그 바르는 약, 붙이는 약 쪽은 이게 그 우선순위가 명확합니다. 뭐 이 약이 최고예요. <laughs> 어, 볼타렌, 어, 디클로페낙인데요. 결국에는 약간 붙이는 아이부프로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사실 여기 보면 잠깐 펜을 띄워서 strongest research support, 그래서 가장 데이터가 많고요. 그리고 그 데이터들이 하나같이 다른 붙이는 약이나 바르는 그 topical 약들에 비해서 효과가 제일 좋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쪽은 좀 오늘 만약에 뒤에 안 보셔도요. 이거 하나면 된다라고 보시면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sudden lower back pain, 그리고 뭐 muscle strain이나 아, 좀 그 허리 근육이 삐끗한 것 같다. 이럴 때 효과가 좋고요. 퍼스트 초이스라고 돼 있죠. 근데 이제 다른 약들도요. 뒤에 설명드릴 약도요. 그때 그때 그 장단점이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케토프로펜은 사실은 뭐 디클로페낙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하지만 데이터는 디클로페낙 쪽이 더 확실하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어, 디클로페낙을 추천을 많이 하고요. 기전에 있어서도 뭐 큰 차이가 없고 어, sudden lower back pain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보통 그래서 이제 그 케토프로펜을 만약에 썼단 말이에요, 전에. 그리고 효과가 좋았어요. 근데 이제 디클로페낙이 더 효과 뭐 어떤 데이터가 좋다, 뭐 효과가 좋다라고 해서 바꿀 정도로 다시 디클로페낙을 쓸 정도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냥 뭐 저쪽에도 데이터가 많다 뿐이고 케, 케토프로펜을 썼는데 그게 효과가 좋았다라고 하면 그거 쓰시면 돼요. 그렇게 뭐, 뭐 하나가 더 훨씬 더 좋다 막 이런 건 아닙니다. 요거는 좀 이제 여기서부터는 약이 좀 달라지는데요. 이 마이오플렉스는 쓰면은 이게 뭐라 그러지? 그 바름 이게 그, 그, 그 크림을 바른 부위가 약간 화끈하고요. 뭐 이렇게 약간 따끔따끔해요. 그래서 warm and tingly라 그러잖아요. 그래갖고 그 안쪽에서 오는 페인을 조금 뭐래 distract, 잘 못 느끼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뭐라 그래야 돼? 방해하는 겁니다. 좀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. 우리 신경이 오야, 이 안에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. 아무튼 겉에 이 보통 우리가 피부에서 느껴지는 걸 훨씬 잘 느끼잖아요, 안에 있는 것보다. 어렸을 때 그 엄마 손이 약손이다 많이 하잖아요. 그것도 같은 기전이에요. 이렇게 밖에서 만져주면 그 안에서 오는 통증이 잘 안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통 잘 자잖아요. 그런 거고 뭐 심한 통증보다는 어, mild to moderate. 지금 뭐 말씀드린 약들이 근데 전부 다 경구약이 아니기 때문에 다 mild to moderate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약 못 쓰는 경우에 많이 쓴다고 돼 있고요. 어, 뭐, 예, 약간 우선순위는 밀립니다. 그래서 뭐 앞에 디클로페낙하고 어, 케토프로펜이 있을 때는 뭐 잘 안 쓰지만 뭐 나쁘진 않다. 아, 이 정도로 그냥 정리할 수 있는 약이고요. 캡사이신 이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캡사이신이 그 칠리 페퍼의 어떤 그 매운 성분 있잖아요. 그거를 추출한 물질이거든요. 근데 캡사이신은 그런 그 통증에 잘 들어요. 이게 그냥 뭐 근육이 뭉친 것 같은, 근육이 삔 것 같은 그 통증도 있지만 이거 신경성 통증인 것 같다라고 할 때가 있거든요. 신경성 통증은요, 보통 훨씬 좀 날카로운 통증 아니면 이게 화끈거리는 약간 확 뜨거운 느낌 아니면 이렇게 tingling, 이렇게 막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, 어, 뭐 이런 게 이제 그러면 '아, 이거 신경이 눌리는 것 같은데?'라고 이렇게 의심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어, 더 효과가 좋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long lasting 아니면은 burning, tingling back pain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신경을 약간 안 이렇게 아, 이렇게 좀 진정시킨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 또 써놨죠. 이렇게 만성적인 통증이랑 아니면 nerve related, 뭐 burning, tingling, 이게 nerve related라는 말이에요. 이런 통증이 좋으니까 또 한번 뭐 이 약 저 약 다 써보시면은 좋죠. 알고 계시면은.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. 이게 라이도케인 패치 많이 쓰죠. 라이도케인이 뭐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. 이거 그거잖아요. 마취제잖아요. 이 마취제를 아주 낮은 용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만든 거예요. 패치인데 이게 그 보통 이게 사 퍼센트가 처방전이 없어도 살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오 퍼센트짜리가 있어요. 오 퍼센트는 처방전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오 퍼센트짜리가 그 그거를 커버해주는 보험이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. 거기다 처방을 하면 다들 안 해줘요. 안 해주는데 그럼 환자분들이 "나 이거 안 해준다는데 어떡하지? 라고 해서 전화를 주시면 그냥 어 그럼 뭐 사 퍼센트짜리 사면 되지 뭐. 사 퍼센트짜리는 처방전이 없어도 되니까. 그렇게 해서 보통 사 퍼센트짜리 라이도케인 패치 많이 쓰세요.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좀 비슷해요. 캡사이신이랑 비슷하게 burning, tingling pain 이런 신경성 통증에 많이 쓰이고요. 뭐 이게 뭐 다른 것보다 더 좋다 이런 상황이 있진 않아요. 그냥 이런 또 하나의 옵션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몇 가지 정리를 해봤죠. 그래서 그 아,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미국에서 바로 처방전 없이 사실 수 있는 약들을 한 번에 쫙 정리를 해보면요. 일단은 이쪽은 이쪽 그 계열 약들은 디클로페낙으로 시작해서 디클로페낙으로 거의 끝납니다. 어, 이거 하나만 알고 계셔도 어, 충분히 좋고요.
어, 케토프로펜은 디클로페낙하고 거의 비슷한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굳이 뭐 이게 디클로페낙이 있으면 케토프로펜이 이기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. 어, 마이오플렉스, 어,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어, 캡사이신하고 아, 이게 캡사이신하고 그러니까 자, 다시 마이오플렉스는 약간 이제 그 겉에를 다른 더 따, 뭐 warm한 화끈거리거나 이렇게 약간 톡톡 tingling, 이렇게 약간 건드리는 것 같은, 톡톡 찌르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은 아닌데 어떤 다른 신호를 보냄으로써 그 뒤 안쪽에서 오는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거. 캡사이신도 마찬가지로 좀 비슷하죠. 어, 약간 확 매운 그 소스, 매운 extract 추출물을 가지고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건데 어, 이거는 이제 nerve related pain, 그래서 burning, tingling에 좋다. 그다음에 lidocaine patch도 이거는 완전 그냥 피부에다가 그냥 그 마취제를 갖다 붙여버리는 건데 어, 마찬가지로 이런 nerve related pain에 좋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셨다가요, 나중에 허리 아프실 때 약국 가시기 전에 어, 영상 한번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마지막 제가 마지막 부분만 어, 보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라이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